괜찮잖아요.
아니, 그럼 정상차죠. 항상. 내릴 때는 항상 이거 내리고. 이거 밑에 거.
로킹.
예.
밑에 거 하면
딱 뛰고 올리고.
붐 내려오고.
응, 그건 알고 내려봐요.
예.
예.
다 달 때 요래 내려가.
이건 또 내리고.
대리.
응. 그 이름 뭐고?
내리. 암.
암. 이빨 내려가 밀지.
예.
그 핀 빼고.
그렇죠. 핀은 빼야죠. 무조건.
중간에 거.
조심해서.
항상 빼야 돼. 잘못하면
뭐야?
예, 여보세요?
항상 빼고 작업.
아, 저 걸리네.
내리는 순간 핀 빼고 작업해야 돼.
예.
그래도 여기다 꺼놓는
뭐, 잠깐만.
핀을 빼야 돌아가죠.
붐이고.
예.
아니, 내릴 때는 그럼 로킹으로 내렸어요?
이거 이렇게, 예, 예.
예, 그게 와 로킹으로 돼 있노?
예, 이거는 좀 이렇게 쫙 뜰 때.
예, 예, 이거는 그거고.
아, 뜰 때 고래 좀 들어야 돼요.
예, 대릭이고.
예, 이거는 이렇게 좀 올리고.
예.
아니, 그러면은 후크 뽑아가 약간 요래, 이래 밀으란 말이지.
예, 예. 예,
약간만.
대릭이 이 붐을 이제 뜨고, 예, 예.
예, 그렇죠. 예, 이렇게 뜨고.
차 요래 뜨라고요.
그치.
예. 그리고 빈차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올려버려요, 그냥.
왜? 아, 괜찮아.
예.
예.
짐 실린 것만 아더라고.
예. 짐 실린 것도 이렇게 올라가요.
응, 올라가야지.
올라가서 약간 이렇게 요 정도로.
응.
요 정도로, 예, 조금만.
조금만.
이 굳이 이거 붐을 안 들으면 안 되나?
화물차들아.
어떤 거를?
이 대릭 자체를. 그냥 지금 실린 것도 그대로 이거, 아, 그럼 실린더 힘 많이 받는다고?
아니, 실린더 힘도 많이 받는데 이걸 떠야 일축이
예.
그거.
떠지지. 저기 FM 볼보차 같은 거는 이렇게 뜨면 안 돼요.
이거 3단 붐하고 2단 붐하고 길이 많이 차이 나는가?
똑같아.
아,
똑같은데 이거는 튼튼하고 3단 보면 얇아요.
예.
좀.
그런데 또 3단 붐을 다 선호하잖아.
그러면 이거 내릴 때, 요까지 내리면 요걸 빼야 된다, 이 말이지.
아니요, 처음 시작할 때는 이거 빼서 이거 꽂고,
예. 예. 코드 꼽아놔, 이 말이지.
예, 꽂고 이걸 내려.
응.
차가 뒤에 있다면,
아, 저 핀은 이거 고정.
저기 어차피 암이잖아.
예, 대리.
대릭은 어차피 저 붐이 내려오는 거고.
이러고 붐을 뽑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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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꽂고.
포크 꽂고.
예, 사이즈는 보통 요 사이즈가 맞아요. 밖에 거나, 예, 안 거나, 요쪽 거 안 꽂고 요쪽 거 바깥 꽂고 사이즈는 다 맞아요.
바깥쪽으로.
맞춰서.
그거는 마차가 대충
아, 마차가 꼽아라 이 말이지 뭐.
예.
예.
요 꼽든 저 꼽든 상관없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이거를 그냥 쭉 뽑아서 걸었다.
예.
그러면 살짝 이렇게 들고, 앞에 그 스프링이 올라오잖아요.
예. 예.
그럼 여기 스프링이 올라오고 타이어가 이만큼 떴을 때, 예, 이걸 이렇게 대릭으로 그냥
예. 아더마.
이거를 보면은 엄청 큰 게 달려 있어요, 저거.
예. 아.
그죠?
아, 이 실린더가 미는 타입으로 돼 있네.
야.
예, 밀어야 힘쓰지. 이렇게 20톤 이상을 떠버려 그냥.
아, 나는 붐처럼 이래 바로 뜨는 줄 알았지.
예.
이거 한 25돈, 25돈 실리도 원축만 들고 가야 돼. 투축까지 다 들고 가면 안 되지.
원축 들어야지.
원축만.
투축 들면, 예?
후진 열줄 때만 뒤로 들어가지고, 후진 열 때는 투축까지 들어가 밀을 조금 밀더라도.
예. 예, 예.
그냥 갈 때는 한 일축만 들고 체인 묶고 가.
예. 일축만. 그렇죠. 묶어야지. 그러고 저기 핸들 2단. 핸들 2단. 핸들이 돌아가야잖아.
어.
2단 놔야 돼.
그게 무슨 말이지?
키.
키 2단.
핸들 키. 그래야 핸들이 돌잖아.
차키를 두 번 돌리라.
예.
예.
차.
아, 뒤에 달리는 차.
핸들 따라 돌아라고.
그러고 수성거 이거 리모컨으로도 해주고 이걸로도 다 돼요.
예.
또 윈치도 되고, 윈치도 여기서
예.
윈치를 안 할게 지금 당겨놔가지고 다 작동되고.
예. 예.
예, 여보세요?
바로 여기에 있어요.
이 서스 같은 건 없잖아.
있어요.
서스도 올리는 거 있어요.
쭉 놓고는 뭐 하겠네.
이거는 대우. 리모컨 다치겠다. 저거는 뭔데야?
아.
이건 고정해 놓은 거고 해제.
뭐 할 때야? 이거.
봐봐요.
어. 이거는 이거 어떻게 할 때 쓰는 건데?
44톤까지 다 들으면은 들었을 때 저거 고정을 해놓고 가면은 가적이 안 걸리고 스프링이 무리가 없어요.
야. 야.
앞에도 안 뜨고. 근데 저게 그래서 스프링이 다 부러져요, 걔들이.
아.
그리고 빈차 5톤차 같은 경우는 해제시키고
야.
아니, 저게 하는 역할이 뭐, 에어가 들어가는 거랑 뭐가 들어가노?
에어로 이 저기 후레만 받쳐주는 거예요.
아.
그래, 해제라고 그런 거나.
아니요. 짐 찬 거는 이렇게 하고
예.
짐 탄 거는 저거 뭐고 해가 이어가지고, 예, 고정으로 하고
고정, 예. 짐 안 찬 거 5톤 차들은
뭐 14돈.
해제하고.
해제하고 그냥
14돈에 짐 실린 거 이런 것도 해제하고 그냥 다니고.
그리 총 중량이 44톤,
100톤도 해요. 이거 100톤 크레인데.
아니, 그리 44톤 이상 되는 거는 전부 다 고정을 하라 이 말이잖아.
고정 달고 갈 때도 고정으로 달고 가고, 만약에 톨게이트 들어가도.
아이, 깜짝이야.
빈 차는 그냥 해제로 이렇게 놓고 가도 되고 5톤 차 이런 거.
예, 예. 예.
그 짐 실린 거는 고정으로 들어가고.
그렇지.
예.
예, 예.
그, 할 때는 이렇게 해가 달릴 때는 14도로 그냥 평상시 때 고속도로 같이 달려도 된다 이 말이잖아요.
그렇죠. 평상시에 이렇게 다녀도 되고, 짐 찼을 때는 고정.
오케이. 뭐 25도에 뭐 25도 실렸다 이런 거에 톨게이트 들어갈 때
그러고 이제 그렇죠. 네, 44도는 고정해놓고 가야 돼요.
그런 차 1축만 살짝 들고 2축 깔고도 톨게이트 가격 안 걸리고 들어갈 수 있어요.
몇 도짜리?
뭐 25도는 카고야. 25도 실렸다.
그럼 다 깔아야 돼.
1, 2축 다 깔면 들어갈 수 있어요.
예, 예, 다 들어가. 44도는 또 다 들어가. 근데 저게 역할이 되게 중요해.
짐 실릴 때 그 축은 뒤에 그 로라 있잖아 이거. 그게 또.
웨이트?
아, 앞으로 뭐 큰, 무슨 달면 앞으로 무조건 보내야 돼요.
아니, 이제 짐에 따라서 달리 틀린데 저기 올라가 보세요.
어. 저 봐봐 중간에. 저 거기서 받아 저거.
저런 다 돼요.
사장님, 그러면 빈차 때도 그냥 앞으로 그냥 놔두고 타고 다닙니까?
예, 아무 상관.
그럼 사장님은 그 짐 실리도 맞으면 짐 달아도 앞으로 보내잖아.
짐 실으나 안 실으나 저렇게 다녀요.
그렇지. 앞에 놔두고 그냥 당기면 되잖아.
예.
뒤로 당길 필요 없다 이 말이나.
예.
어.
공차일 때도.
저 밑에 3톤이 달려있고, 지금 내가 오물이 저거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 예. 위에.
예, 공고리로.
어.
저기 세트봉
여기가 몇 톤짜리인데 여기?
한 4톤.
공부를 일어났네.
그렇네.
사장님이었다.
공물이야.
아, 그건 제가 만들었어요.
그렇네.
오물이 하나에 100만 원.
차는 깨끗하네요. 얼마 사용 안 해도. 아, 위에 상판이 옛날 구다다가 다르네. 옛날 구다다 이거 일자던데.
저거는 불편하더라고.
그렇지. 선택기 파이브.
됐어. 그러면 이거 저거는 다 됐잖아. 이거 리모컨 쓰는 거는 다 됐고. 요거 쓰고 요거 쓰고.
나도 한 번 해보자, 사장님. 아, 이거 말을 잘해놨네. 자석도 이거 끌짝지도 않네.
아, 다섯 그, 예. 잃어버리고,
그러면 이거 안 없는 거 로킹이지?
예? 예, 이거.
맞지?
저거, 몇 번 움직여보면 안 이상하지.
아, 올쟁이라도 걸리면 바로 가야지.
어?
올쟁이도 걸리면 바로 가야지. 딱 이러고.
이거하고, 안에,
언더를 처음 쓴다니까.
다시 내려봐요.
내 저런 것이 구닥다리 끌고 다니다가.
이제 이걸로 올려, 스톱.
응.
올려봐요.
아, 붐을 이빠이 해라.
이게 넣고 넣어야 이게 걸릴
오케이. 그거는 무조건 그래야 돼요.
무조건 걸어야지.
그렇지.
안전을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실린더 혹시 터지면
자, 이제 배워보자.
여기서 딱 걸고 요거
자, 이제 배워볼게요. 예.
이제 먼저 풀고,
밑으로 내려봐요.
이거야.
예. 내려요. 예.
아, 이건 아니네.
얘는 그거고 대릭.
원 상태 요 스톱.
예.
됐다.
아, 좀 너무 안으로 들어갔네.
아, 요 정도?
이게 원 고정. 여기에서, 예. 체인을 풀고,
이제 무전 체인 불고. 자, 요 로킹 내리고. 맞지?
예, 내리고, 예.
사달로 갔다. 붐이 이제 빠지는 기고.
차 때문에, 예.
붐이 빠지는 기고.
어휴.
그거 하기 전에 저걸 먼저 뽑아야 해.
그렇지. 그걸 뽑고, 그거 뺐다 치고, 그거는. 그럼 저, 대리기 내리는 거죠.
아, 그건 올리는 거잖아.
저로.
암.
예.
대릭은 저 붐 때 피해주고.
이 후방 카메라로 먼저 차를 보고 반바 이만큼이나 떨어뜨려서 붐을 뽑아야지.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꼽아가. 이거 다 돼가.
예, 맞췄다. 여기다 이제 저걸 꽂았다.
예. 그럼 붐을 뺐다.
뽑아야지, 붐을.
이마에 뺐다 치고, 다 뺐다 치고.
예. 그러면은 좀 올려.
그죠?
차를 떠.
아, 이제 예.
기아 풀르고 사이드 풀르고 샤워도 풀르고.
그렇지. 요래
아까.
뜨고.
걸고 걸린 후에
예. 그리고 이거 또 들어.
어?
걸려. 예, 딱.
그럼 이제 들었다.
이제 대릭으로 들고, 예,
이게 딱 걸은 거예요.
예.
걸고 차 뜨고 대릭을
대릭으로 들고.
데리고로.
떠.
예. 이 상태 차가 떠졌다.
그럼 이제 차가 들리네.
예, 됐어요.
예, 예.
차가 떠졌다.
예.
그럼 높이가 조금 낮다.
예.
그럼 다시 이거를 올려, 조금.
아. 요거는 이제 조금만 밀어놔 말이네, 요거는.
네.
대리가.
결론은 요 두 개로 차를 뜰 때는 다 조정하면 된다 이 말이야.
예.
그렇죠. 네.
그렇게 하면 되고.
견인할 때는 항상 거진 다 11자로 맞춰야 돼. 그게 쉬워.
그렇지.
네.
그럼 우리 멍했으니까. 그걸 하면 되는데.
아,
이제 다 했다. 이거 이제 이거 안 내리지.
다 했다. 붐 줘봐야지.
야, 다 했어. 아니, 자, 차 뛸 때 내려야 될 거야, 이제.
에?
차를 이제 띄어야 될 거야, 이제.
아, 근데,
그렇지. 그거 내리고,
그럼
예.
예, 아니, 이거부터 내리고
이걸 내려, 이걸 내려. 이거부터 내리죠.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맞지?
이거 내려가지고,
발통대이고.
요, 이제 발동되면은, 예.
사이드 다 채웠죠? 그러면, 붐을 살짝 당겨, 안으로.
와야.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제 딱 껴서 내려가면서 딱 채워줘요.
아, 눌리키니가.
살짝, 예, 한 요만큼만.
예.
지금 한 번만 눌러줘요.
어.
이 정도 당기고,
예.
밖에 된 상태에서.
그렇지, 내린 상태에서.
예, 예.
이걸, 예, 다 내렸구나.
대릭.
예.
예.
그러면 그냥 내려져요.
이제,
이거를 이렇게 내리든가.
내리고.
요 각 있잖아, 지금.
예.
예.
이렇게 내려가는 각하고 올라가는 각하고.
예. 예.
그래가지고 안으로 살짝, 살짝 당기는 이 정도. 이 정도. 한 번씩만. 올리는 각, 내리는 각.
됐다. 그거는.
붐은 거의 다 몇 가지, 붐은 다 거의 땡기고 운전합니까?
네, 아, 여기까지.
거리 한 얼마큼 주면 되는데, 거리가. 차, 거리가.
앞반바.
예, 앞반바.
앞반바가 그럼 꺾어도 안 돼요.
예, 예, 안 돼.
이거 차 닫았을 때, 아,
내가 볼 때 앞반바를 안전하려고 하면 여기까지 딱 보면 되겠다.
아, 최고 안전하려면 요선에 맞추고, 현대차는 이 정도에 맞추고,
예, 예, 예. 저 꺼있네.
그 표시라 이거가.
예?
그 표시라야.
아니, 끓기구만, 반바가.
이거요? 아니, 끌긴데.
사고차 다다가 끓긴 거구만.
그렇지.
이게 사고차.
어.
네.
사고차에서 긁힌 거고.
이 정도는 빼야 이제 대우차 백밀러가 여기 안 걸려. 백밀러. 조수 때.
그지?
네.
오케이.
네.
그리고 현대차 여기까지.
그렇죠.
야, 그 라인 끈 앞으로 안 되겠다. 안전빵으로.
처음에 잘해야 돼. 괜히
그래.
그러니까 옆에 배울 사람도 없어요.
백미러 깨쳐먹고 뭐.
우리는 주의 없다니까.
예, 누가 안 알려줘.
중부 내륙에 고령이 몇 번 없다니까.
처음 하는 사람들이 너무 땡겨서 여기 백미러 깨쳐먹거든.
진짜.
아니, 전부 다 우리도 저리 오래된 차로 해가 막 다는 것만 하지.
우리 아는 사람 있잖아요. 주의받았어.
이 언더는 처음이니까.
이게
그러니까 알려주는 사람.
예.
예전에 보이소.
애들은 잘 숙지해갖고 가라고. 나중에 가서 깨쳐먹지 말고.
아니, 이거 있네. 현대차, 대우차.
대우차는 끼르니까 조금 너무 많이 빼면은 힘 받으니까 최대한 그래요.
예, 예. 그렇지.
한두 번 써보면은.
야, 가져볼 때는 이래 다 올려야 된대요.
예.
다 올리가 이제 접어야지.
그렇지.
사장님 유튜브에 얼굴 나가도 되지?
저요?
예.
우리 대성 캡틴 유튜브 안 못 봤어요.
아, 대성캡틴. <laughs> 아이, 그렇구나.
<laughs> 우리
예.
아이고, 나.
대성 캡틴이래. <laughs>
예.
아, 인자 아셨구나. 아, 딱 보면 내 전화번호 뒷번호가 사고치네.
대성캡틴 맨날 보는데. 맨날 보는데.
촌놈들 웃긴다.
구독자예요, 구독자.
고맙습니다.
우리 대성
우리가 분기점에 있어가지고, 이 이제 고속도로 이제 아무래도 그 일이 많다 보이 어쩔 수가 없이 있어야 돼.
근데 이 정도 딱 맞아요.
관심 좀 가지도.
이거를
고속도로에 있으면 있어요.
네.
이제 어지간하면 이제 각을 딱 맞춰서 이렇게 다니면 돼요. 반듯 하잖아.
일자로. 예. 자, 요래 했다. 차도 달려갔다.
뒤로 약간 더 밀어요.
뒤에 이제 뗐다. 그러면 이제 이거 내린다. 그러면 이제 핀을 뺐다.
그러고, 예.
그럼 이제 이거 암 내린다. 그리고 핀, 야, 일단 내려가 핀 꽂고.
핀을 뜯었다.
예, 맞아. 이제 핀을 밀어. 하나님 맞아. 차는 막 내가 너무 나가서.
아, 예.
그러니까. 다 끼웠다. 그럼 체인, 그래서 이제 체인 묶고 여기 끼우고.
예.
맞죠? 그럼 이제, 요만큼 더 요 저 밖에 있다는 막 들었다.
예.
그럼 이거지.
예.
그 품은 이제 다 들으려고 당기는 거야.
예.
이 정도 들었다.
예.
그럼 이제 품을 이제 조절해가 당겨놓고.
땡겨. 예.
그럼 끝났잖아.
끝난 거야.
그럼 물고 엎으면 되잖아.
예.
그러니까 다 했다. 이제 천장 도착했다. 그러면 이거 아니다.
다시 내려. 아, 예.
이거 암.
하나 내리고.
그럼 이제 바퀴가 돼 있다.
예.
그럼 이제 품을 살짝 당겨 넣는다. 살짝, 살짝 맞지?
네, 예.
됐고. 그럼 이제 이거 해체하고.
거기가 이거 있는 대로 그거 보고, 예.
예. 그렇지. 안 넣으면 앞으로 밀고.
예. 그러고, 예.
체인 풀고.
그리고 체인은 미리 풀어야지.
그렇지.
떴을 때.
떠서 그렇지. 나면 탱탱해지니까.
예, 그 공간이 넓어지니까.
그렇지. 공간도 그렇고.
예.
풀고.
예, 내리고.
예. 이거.
쭉. 예. 예. 아, 지금 다 내려가는 거야.
이거 다 들어간 거지.
예. 그리고 다시 접으면 돼.
그럼 이제
붐 다 집어해라.
품 말이고.
예.
세우고.
트레라고,
이거 이빨 올리고 이제.
이빨 올리고 세우고.
지랄하고 뭐야?
그런 거는 쭉 빼서 그냥 내려놓고 접어도 돼.
아. 25도도 쭉 밀어가 당기면 상관없고요. 당기면 상관없고.
지금 다음에 너무 콩콩 도로를 가지고 해갖고
그렇지.
무슨 일을 할 때 팽팽하게 하면 나중에 풀게 온다.
와씨.
요 때는, 요거, 아니, 예.
이거.
지금 딱 닿잖아요.
예, 예.
예. 완전히 올리고,
니 이제 자부사가 안 사면 안 된다 이제.
됐어요.
이걸 약간 밀어야 된다.
다 끝났잖아.
이 정도면 됐어요.
대릭만 일자 맞추면 되고.
드디어 이제 됐다.
됐다.
그럼 이제 이거 끄고. 킬 때는 두 번.
두 번. 걸때는 한 번.
됐잖아.
그리고 뭐 이거 바로 여기 있으니까.
이쪽 악셀에다.
충전기하고는 저 차에 있고요.
예.
됐다. 이제 금액만 맞으면 끌고 가면 되겠다.
예?
어디선가 누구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대성캡틴
엄청난 기운이.
날라가 보자.